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9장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그들에게 보내라고 억지로 보내거든.
여호와 손이 들에 있는 너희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닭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 당회원들 한라산 등반 잘하고 또 우리 수양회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가축의 재앙입니다. 그동안 이 네 번째 이 재앙 보면은 피, 개구리, 이, 파리 이런 재앙들은 사람들과 인체 관계 직접적으로 나를 통하여서 주는 그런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은 징계, 불순종에 대한 책망입니다. 내 육체의 아픔에 대해서, 주위의 환경에 대해서. 그런데 이제 이 다섯 번째 재앙은 생축재앙, 전염병 재앙인데 가축에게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소, 양 뒤에 쭉 가축의 종류들이 나옵니다만 경제적인 어려움을 주는 겁니다. 나는 괜찮았는데 환경도 그렇게 막 변화가는 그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왜냐하면은 목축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소나 양이나 낙타나 이런 여러 가지 동물들이 어떻게 보면은 재산이에요. 전체적인 삶의 수단입니다. 이것 없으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피, 개구리, 파리 이런 재앙을 통하여서 바로왕이 너무 강팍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점차적으로 그래, 그렇게 너희 강해? 그러면 이제 이 경제적인 백성들의 삶이 굉장히 어려워져 버립니다. 동물들이 다 죽어버리고 정말 물질뿐만 아니라 생계수단까지도 어려움을 오게 되는 이런 상황. 우리의 삶에도 구약에 말라기서 3장에 그 말씀합니다. 왜 너희는 하나님 것을 도적질했느냐 물어봤을 때 내가 하나님 무엇을 도적질했습니까? 하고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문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11조와 봉헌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지 아니하기 때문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면서 이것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넘치는 복을 주는데 창고에 들여 넘치게 하고 하늘문을 열고 쌓을 곳이 없도록 내가 부어주리라. 하나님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것들 모든 것이 건강, 직장, 물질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이 세상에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모양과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섭리와 간섭 안에 이루지 않는 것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 모든 환경과 직장, 심지어 우리의 건강, 자녀들, 가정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 주님이 주셨으니 주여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더 드려도 하나님 우리 마음이 서운한데 그래 10의 1조 드립니다. 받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창고가 넘치고 조금이라도 새 나가는 것을 막아주시고 주의 은혜 살기를 원합니다. 이 간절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이 좀 부족할 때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은혜 주시라고 구할 때 하나님이 모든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의 역사하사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은혜에 방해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어려움을 주어서 그야말로 자고한 마음을 갖지 않고 순종하도록 하나님 만드시는 겁니다. 여기서 바로 왕이 얼마나 지금 강팍합니까? 그 강팍한 바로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점차적으로 지금 꺾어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보아라, 하나님은 이렇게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을 통해서라도 너희들을 돌본다. 더 나아가서 애굽 사람들의 측면에서는 보아라, 하나님의 구원 은혜에 반대한 자들은 누구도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수 없는 것이다. 이것을 하나하나 가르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절대적으로 여호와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것을 믿을 수 있는 그런 바로 마음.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가야 됩니다. 이때 철저하게 수많은 그런 광야 지역에서 많은 백성들이 바로 서로 간의 성품과 기질과 신앙도 다를 겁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오합지졸, 물론 이제 다음에서는 여러 가지 지파별로 구분해서 임무를 주기도 합니다만은 이런 생활하며 나아갈 때 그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지금 여러 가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할 때는 이런 재앙과 이런 책망을 준다는 것을 하나하나 재앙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인체, 직접적인 관계되는 이런 환경에도 어려움이 있지만은 물질적인 어려움도 있구나. 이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물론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들의 백성들의 삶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이것을 오늘도 같이 우리가 깨달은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날 사는 우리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지금도 똑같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물론 물질 문화와 살아가는 생활 형태는 너무 다르죠. 지금은 문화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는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역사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 말씀 불순종한 자들에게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의 책망 똑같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묵상할 때마다 오늘날 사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깊이 마음으로 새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사명을 줍니다. 끊임없이 사명을 줍니다. 1절이 사명입니다. 하반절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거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끊임없이 계속 바로가 강팍한 마음으로 거절하면은 다음에 또 많은 연단과 재앙을 수단을 통해서 바로를, 아, 하나님은 이렇게 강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모세에게 사명을 주어서 바로에게 가서 이 말해라. 어떤 말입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소명입니다. 모세의 소명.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각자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불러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서 주신 사명과 직분들이 있습니다. 이 사명을 잘 우리는 감당해야 됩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에 모세가 소명을 하나님 주시면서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 그러면서 그들의 부르짖음이 바로 하늘나라에 달았고, 애굽에 사는 그 430년 동안 고통받은 그 장정 60만 명 내지 그 2, 300만 되는 내 백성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너무나 좀 고통스럽게 살고 있다. 그들의 괴로움과 애굽 사람들에게 받는 학대를 내가 보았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명자 너 40년 동안 이 바로 왕궁에서 좋은 물질 문화, 왕궁 문화를 배우게 했고, 40살 된 모세가 40년 동안은 지식만 가지고 세상을 살려고 하면 안 돼. 그래서 미디안 광야에서 철저하게 양치기, 그동안 배웠던 지식 다 내놓고, 아, 광야 생활은 이렇게 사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40년을 배웁니다. 그러니까 지식과 광야 생활 다 배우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80살 된 모세를 바로 그 어마어마한 바로왕 앞에 가서 내 민족 내놔, 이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 믿음 생활 잘합니다. 물질봉사도 하고 사명감당도 잘합니다. 그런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혹시 이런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깊고 높은 하나님의 뜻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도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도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환경 가운데 직면하는 이것만 보고 즐거워하고 낙심하지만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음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모세는 80살 된 모세를 그 계획을 세워서 이 바로왕 앞에 가서 지금 민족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서는 40살 먹은 모세, 혈기왕성합니다. 왕궁에서 좋은 학문 배웠습니다. 이때 보내서 바로왕 앞에 가서 바로 내 민족 내놔 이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그렇구나, 하나님은 때가 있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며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 믿음 생활 그대로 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런 고난이? 이럴 때마다 이런 말씀 묵상하셔야 됩니다. 내가 너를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나의 계획이다. 이럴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들 그 모든 고난의 터널을 낙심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고 터널을 잘 바로 승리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조건을 제시합니다. 만일에 거절한다면은, 내 민족 내놓으라고 했을 때 바로가 거절한다면은, 자, 전능하신 하나님의 무기를 쓸 것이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줄 것이다. 그것이 바로 재앙이고 책망입니다. 그러면서 3절 보세요.
여호와 손이 들에 있는 너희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 만일 내 백성 내놓으라 했을 때 순종하지 아니하면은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너희들에게 보낼 것이다. 다른 의미로 하나님의 전능성을 알아라 이겁니다. 또 한 가지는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책망이 어떤 것인가를 알아라. 그리고 경제적인 손해가 왔을 때 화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손에 달렸다는 것을 깊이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되어진 모든 상황 가운데 그 뒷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고 온도한 뜻을 반드시 우리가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그냥 환경만 보고 바로 좌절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믿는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보세요. 믿음의 자녀들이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자녀들에게 힘을 줍니다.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셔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했을 때 가축에게 돌림병에 더해서 많은 어려움을 줄 것인데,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어떨 것인가? 믿는 자들은 돌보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됩니다. 재앙과 고난과 심판 중에도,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수많은 어려움이 와도 두려울 필요는 없다. 왜요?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기 때문입니다. 4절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의 손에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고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는 것은 하나도 죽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깨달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마음으로 깊이 우리는 새겨야 됩니다. 그러니 환경이 변하고 수많은 어려움을 우리에게 직면한다 하더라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약속대로 이루신 하나님, 이 하나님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수많은 환경이 있어도 이 환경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심을 내가 압니다. 이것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어서 그런 환경 바라보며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신앙 되길 원합니다. 이 기도하는 여러분 되셔야 돼요. 앞으로 이제 출애굽할 때 15장 14장에 나옵니다만, 출애굽할 때 뒤에서 애굽군들이 쳐들어옵니다. 앞에는 넘실거리는 홍해바다예요.
모세 손에 지팡이 하나 들었습니다. 이제 뒤에서는 애굽군들이 말을 타고 창을 가지고 수많은 군병들이 잡으러 옵니다. 도망갈 길이 없습니다. 앞에는 넘실거리는 홍해바다인데 갈 길이 없습니다. 가면 빠져 죽고 아니면 딱 잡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돌보십니까? 여호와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가는 것은 젖과 꿀은 가나안 땅입니다. 그들이 오지 못하라 불기둥으로 막아주시고 더 나가서 모세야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예, 지팡이입니다. 그래, 그 지팡이를 바다에 내밀어. 이것은 인간의 생각과 지혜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상상이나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니, 넘실거리는 물에 지팡이를 내밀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길이요, 여러분 우리가 묵상하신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모세는 그대로 순종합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 깨달았거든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 하나님, 수많은 재앙을 행하신 하나님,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하고 지팡이를 내밀었을 겁니다. 어떻습니까? 바다가 갈라집니다. 마른 땅같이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고 난 후에 애굽 군대들이 거기 거라고 잡으러 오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나가고 애굽군들이 말을 타고 수많은 군병들이 바로 홍해바다를 건널 때 애굽군들이 다 건너가고 난 후에 물이 하나가 돼서 전부 다 그 사람들을 수장시켜 죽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아무것도 무기를 갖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무기를 가지고 빨리 달려가는 군인들한테는 도가니든 집니다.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땠습니까? 그들을 다 피하고 안전한 곳으로 돌보신 하나님, 이렇게 바로 행하셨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들을 깊이 마음으로 새기면서 마지막 종말 때 하나님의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셔요. 우리는 예수 믿는 여러분들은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천국에서 영생받고 삽니다. 그렇죠. 그러나 세상은 어마어마한 지옥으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예요. 마지막 심판 때 그러니 우리 믿는 사람들은 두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주 예수 속히 오시옵소서. 바로 이 계시록 마지막 말씀과 같이 마라나타 신앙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묵상한 말씀은 시편 121편 4절 이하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십니다. 낮에가 너를 상치 못하게 하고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도록 하리라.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꼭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만사는 기한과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일까? 우리가 막연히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은 반드시 때가 있어요. 우리도 세상에 태어날 때가 있으면 하나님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그 주어진 기간 동안 각자 직분과 사명이 있습니다. 이 직분과 사명도 우리가 세상 살 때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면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어떤 직분 사명은 우리가 건강하고 젊었을 때 하는 직분 사명도 있습니다. 그때 해야 돼요. 연세 드시고 나서, 즉 낮에 일할 때지 밤에는 어두캄캄하니까 인생은 밤이 되고 인생이 어려웠을 때는 하고 싶어도 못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잘 새기셔야 돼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 만사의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5절 말씀 봅니다. 그러면은 어느 때 이런 재앙이 임할 것인가? 5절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기한을 정하시면 여호와여 하나님이십니다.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밖에 기한입니다. 5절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라. 내일로 정합니다. 하나님이 내일이다. 내일. 그러니까 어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 다 바로 이끌고 나가. 그러면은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겁니다. 내일. 기한과 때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5장에 430년이나 기간을 정합니다. 이미 애굽에 그들이 살 때 요셉이가 야곱이가 애굽과 살 때 그때 이미 정해요. 너희는 430년 동안 이방의 객이 되어서 4대 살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그들은 400년 그 정한 기한이 되었을 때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한 거예요. 물론 광야 40년도 이 정탐꾼들이 40일 정탐할 때 그 하루를 1년으로 해서 40년이라는 기간이 생깁니다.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합니다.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정한 기간입니다. 70년 딱 참에 다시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세상 살면서 모든 것은 만사의 기한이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님이 세상의 마지막 심판주로 오십니다. 언젠가는 심판주로 오셔요. 이건 확실합니다. 그러나 때와 기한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요? 마태복음 바로 24장 36절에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르고 아버지만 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데살로니가 5장 1절에 바로 잉태된 여인의 해산의 고통과 같이 밤의 도적같이 오신다. 그러니 준비하고 있으라 그 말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매일매일 지금 정상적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어느 때인가? 지금은 어느 때인가? 바로 지난 주간에 우리 같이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에게 권하노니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 받을 때다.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 하나님 은혜 받을 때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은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요? 구원의 날이라. 믿지 않은 영혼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열심히 증거해야 됩니다. 우리 10월 달에 한 달 동안 바로 이 전도를 행하는 달입니다. 전도달입니다. 그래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새생명 초청잔치를 정해서 4주 동안 전도에 관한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정한 태신자, 하나님 이 영혼 내가 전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영혼 예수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가족부터 시작해서 아니면은 우리 직장 동료들, 마을 근묘, 이웃집 자주 만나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은 지옥행벌 받으면서 바로 이 영벌 받습니다. 영생이 아니에요. 이런 곳에 살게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은 안 믿는 그 영혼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갑니다. 믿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선포하고 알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것도 안 한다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행하신 하나님입니다. 불순종한 달에 그대로 놔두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말씀만 해놓고 그대로 이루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순종하겠어요? 않지요. 벌써 그러면은 바로 6절입니다. 이튿날에 됐습니다. 내리라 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하나님 이 일을 행하십니다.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의 자손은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어땠어요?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지금 묵상하고 있는 이 66권 성경 말씀대로 이루신 하나님, 말씀대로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묵시록, 계시록 이루어지지 않는 말씀이 있다면 요한계시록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심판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현상들이 나타나는가, 이것을 마음으로 새기면서 믿음으로 준비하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보면은 민수기 23장 19절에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아니하시고, 어찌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말씀하신 것을 실행하지 아니할 것이냐. 자, 하나님께서는 말씀한 그대로 행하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그 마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마태복음 5장 18절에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1.1획도 다 결코 없어지지 않고 이루리라. 하나님 말씀은 다 이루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팍한 바로 마음 어땠을까? 7절 봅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렇죠. 하나님이 약속했으니까 이스라엘 가축은 안 죽인다고 했기 때문에 보니까 하나도 죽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또 보니까 어떠냐. 그러나 바로 마음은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이 정도 되면은 손 들고 그래 내 백성 인도해 내라. 그래야 할 텐데 마음이 지금도 강팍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 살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다 하면서도 너무나 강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찌 믿는 사람이 저럴까? 이럴 수 여러분 있어요. 우리도 아니면 다른 사람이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본성은 여러분 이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 보면은 무릇 거짓되고 부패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장해 주지 않는다면은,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지 않는다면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심령에 새겨져서 사랑합시다, 용서합시다, 이런 말씀에 새겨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음이 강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꼭 잡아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말씀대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우리 하나님을 행하십니다. 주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을 오늘 하루도 꼭 붙잡아 주시고 은혜 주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크게 보이고 하나님이 바로 존귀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좋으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섬기면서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깁니다.